오늘 건슬 레이드 그냥 싹 다 돌게요. 그냥 풀로 한번 느껴보자고. 123억? 지금? 그럼 원래는 몇 억이었다는 거지? 120억. 130억. 버프가 너무 잘 들어오네, 딜타임 때? 거의 디크하는 것처럼 들어온다, 버프가.
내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 조심해.
와. 아니, 이게 너프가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바드, 아니, 바드가 얼마나 세진 거지, 이게? 너프 때보다 데미지가 잘 뜨는데요, 지금? 아니, 무슨 이상한데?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이거 딜 테스트가 안 되는데? 왜 너프 덱이 전부 다 세냐, 지금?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지? 아직 강하구나, 건슬. 아니, 근데 모르겠어. 아니, 이게 아닌데? 내가 이걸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닌데, 이게. 아니, 바드가 진짜 개좋아지긴 했나 보다. 잘하는 사람은. 와. 이막 후기. 일단 20stack 진입이 됩니다. 레이드 1, 2관 전부. 그리고 바드님이랑 이제 공대였는데 버프가 너무 세지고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와요. 사실 너프 체감을 못했다. 놀랍게도 너프 되기 전보다 더 셈. 3막은 근데 0stack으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억지로 아다아다 먹어줬고. 네, 그래가지고 20stack은 이제 못 샀는데 146억이라고? 아니 진짜 바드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너프 전에 본 적 없는 데미지가 지금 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13% 버프 아니야 이거? 어? 또 105억인데? 지금 이건 제 딜이 아니에요 님들. 이게 한 절반 이상은 바드님 딜인 것 같은데? 방금 버프 없을 때 47억 들어갔다고. 야 이거 봐. 여기는 카드 차이 나니까 새거 남바로 가보자. 그렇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이제 이러면 유튜브에 못 쓰는 거야. 이렇게 치고? 어? 아, 강투라고? 아 이제 이래야 이제 올라가는 건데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126억! 아니 뭐야, 방금 너프 안 당했으면 거의 150억이었네? 151억? 아니 최고 기록 달성. 아니 너프 안 된 거야. 재학이 형 빼먹은 거 아니야 너프? <laughs> 재학이 형 깜빡한 거 아니야? 이상하네? 아, 깜빡했나봐 이 형. 제 딜은 50억 밖에 안 되네요. 바드님이 100억 넣은 겁니다 이거는. 아니 다른 분들 다 땅랩이라서. 다 땅랩이라 다른 분들은. 와 맛있다. 와 근데 바드 지린다. 아니 아까 바드님도 그렇고 지금 바드님도 그렇고 딜이 이게 그냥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데? 어? 아 노크리 70억. 295억!
<laughs> 맛있어. 맛있어. 와, 최고 기록 달성! 어떡하지? 나 원래 오늘 너프된 사시건슬의 일상 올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막 150억 나오고 이러면은 이게 <laughs> 이렇게 막 300억 나오고 이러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너프된 것보다 서포분들 강해진 게 더 커가지고 재밌게 됐네 이게.